여러분들도 이제 스타벅스에 가면은 정말 자주 보는 제품들이 있을 거예요. 근데 사진 않아요. 그래, 안 사 먹을만 하죠, 아무래도. 안녕하세요. 견식의 초코로그의 견식입니다. 요즘 전국이 몸살을 앓고 있죠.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해서 외부 활동을 최대한 자제하고 그리고 마스크 착용이 필수가 된 지금 제 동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에 주의해 주시면서 이 사태가 빨리 진정됐으면 좋겠습니다. 퇴근길에 이제 바로 앞에 스타벅스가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스타벅스에서 이렇게 주문을 하려고 이제 카운터에 갔는데 항상 이게 눈에 많이 보이는 게 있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이제 스타벅스에 가면은 정말 자주 보는 제품들이 있을 거예요. 근데 사진 않아요. 그래서 제가 그 불쌍한 친구들을 3명 데리고 왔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첫 번째는 로스티드 아몬드, 그리고 자, 로고 코인 초콜릿이라고 해서 이제 로고가 박혀있는 코인 초콜릿 두 종입니다. 하나는 이제 밀크맛, 하나는 다크맛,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제품을 제가 준비해 보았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이 제품들은 정말 여러분들이 이제 스타벅스에서 음료수를 구매할 때 한 번쯤은 본 제품들이에요. 이거 안 볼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눈에 항상 들어와요. 그런데 사진 않아요. 왜냐? 이게 가격이 더럽게 비쌉니다. 가격 어떻게 되느냐? 이제 코인 로고 초콜릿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요 조그만한 통에 4,800원. 이제 로스티드 아몬드라고 해서 이 제품은 가격이 3개에서 4개 남짓 들어있는데 3,800원입니다. 안 사 먹을만 하죠, 아무래도. 그냥 보시기만 하고 안 먹는 제품인데 저도 너무 궁금해서 한번 사와봤어요. 바로 개봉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되게 포장지는 되게 간편하게 될 수 있어요.
보시면은 초콜릿이 있습니다. 근데 초콜릿이 보통 오래 상온에 보관하게 되면은 석화 현상이라고 해서 초콜릿이 하얗게 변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조금 있어요. 그만큼 사람들이 안 찾는 제품이다 보니까 아마 스타벅스 자체에서도 이게 악성재고일 거예요. 맛은 어떤지는 좀 궁금하긴 한데 냄새는 괜찮습니다. 이게 카라멜 향기랑 그리고 아몬드의 그 고소한 향기가 다 올라와요. 그리고 코인 초콜릿도 열어볼게요. 오, 굉장히 예뻐요. 진짜 그 스타벅스의 로고가 그대로 있어요. 정말 예쁩니다. 네, 보통 여러분들도 한 번쯤 드셔보셨을 것 같은 이제 코인 초콜릿 5개. 아무래도 그 가격이 비싼 이유는 포장의 효과가 크지 않을까. 통은 되게 튼튼해서 다른 곳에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코인 초콜릿 뜯을 때는 이게 첫 포장지를 벗기 쉬운데 두 번째 뒷면 포장지 벗길 때는 초콜릿을 부러뜨려야 쉽게 뜯을 수가 있어요. 얘는 이렇게 부러뜨려서 그렇게 해서 드셔야 훨씬 편합니다. 코인 로고 밀크 초콜릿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냥 시중에 파는 초콜릿이에요. 여러분들 아시는 그 맛. 4,800원만큼의 값어치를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굉장히 초콜릿의 밀도가 높아서 끈적거려요. 그래서 혀랑 그리고 입천장이랑 이빨에 이렇게 많이 달라붙습니다. 여러분이 알다시피 그 맛입니다. 그 생각하는 그 코인 초콜릿 맛이랑 똑같습니다. 한 가지 좀 장점이 있다면은 포장지가 예뻐서 <laughs> 선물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다. 근데 가격은 5개에 4,800원이다. 안 산다. 다음은 이제 다크 초콜릿. 똑같이 부러뜨려서 먹어볼게요. 제가 초콜릿을 리뷰할 때 좀 제 취향에 맞는 거를 최대한 리뷰하려고 하는데, 저는 사실 다크 초콜릿보다는 밀크 초콜릿을 좀 더 좋아하는 편입니다. 한마디로 단 거를 더 좋아한다. 둘 다 달지만. 그래서 근데 로고 코인 초콜릿 이 제품은 다크가 훨씬 더 맛있습니다. 생각보다 많이 쓰지도 않고요. 그리고 단맛도 그렇게 크게 강하진 않는데 훨씬 더 깔끔해요. 먹고 나서 내가 입안이 좀 개운해요. <laughs> 초콜릿이 개운하다는 표현은 솔직히 안 어울리는 거긴 한데 훨씬 나아요. 다크 초콜릿이 훨씬 더 맛있습니다. 정말 맞아요. 밀크 초콜릿이 너무 단데 훨씬 더 깔끔해요. 향기도 좋고요, 첫 번째로. 그리고 초콜릿 자체의 그 끈적거림은 훨씬 더 적어요. 이게 밀크 초콜릿이 훨씬 더 설탕이 많이 들어가고 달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뒷맛이나 끝 여운 같은 것들이 그 다크 초콜릿이 훨씬 더 맛있습니다. 저 개인적으로 이 금색 추천드릴게요. 가격은 4,800원이에요. 비쌉니다. 그리고 대망의 로스티드 아몬드입니다. 제가 로스티드 아몬드 이거는 정말 매번 봤는데 그렇게 막 손이 가는 제품은 아니었어요. 사실 보시면 초콜릿은 정말 얇게 바닥 부분에만 베이스로 깔려 있고요. 나머지는 카라멜이에요. 거의 달고나 그랑 비슷한 것 같아요. 달고나에다가 이제 아몬드를 곁들여 놓은 그런 느낌? 사실 이 제품도 초콜릿이 들어갔으니까 초코 제품이라 저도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. 여러분 이거 맛이 되게 특이한데요? 식감은 달고나인데 맛은 그 맛이에요. 여러분 영화관 가서 팝콘을 먹잖아요. 근데 팝콘을 보시면은 카라멜 팝콘을 한번 드셔보신 적 있을 거예요. 근데 카라멜 팝콘 중에서도 이제 카라멜이 너무 응축돼서, 그러니까 가장 많이 잘 발려서 딱딱하게 굳어있는 그런 카라멜 팝콘들이 있을 거예요. 그거를 한 두세 개 뭉쳐놓은 거를 한 번에 씹은 느낌이에요. 정말 식감 자체는 괜찮아요. 이제 아몬드가 들어가 있어서 크런치함이 잘 살아있고, 그리고 달아서 텁텁해지는 거를 이 아몬드가 좀 어느 정도 상쇄시켜주는 게 맛은 괜찮습니다. 생각보다 맛있어요. 정말 첫 식감은 달고나예요. 그냥 입에 넣자마자 그 설탕 향이 강한데 씹다 보면은 카라멜 향이 계속 나요.
아몬드는 사실 안 느껴져요. 너무 달아서. 아우, 이 제품도 정말 많이 답니다. 이거 초콜릿보다 더 달아요. 이거 초콜릿보다. 그리고 카라멜과 그 달고나의 특유의 그 끈적거림은 마지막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빨에 달라붙으니까 꼭 드시고 양치질 권장해드리고 싶어요. 어우, 많이 달아요. 이거는 커피나 좀 쓴 제품이랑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조각은 총 5개 들어있어요. 5개. 어우, 달아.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스타벅스 매장에 가서 거들떠보지도 않는, 아니 사실상 그냥 눈으로 눈길만 주고 사지는 않는 불쌍한 제품들을 제가 가져와서 리뷰를 해봤습니다. 이 로스티드 아몬드와 다음에 로고코인 초콜릿 2종 세트 이렇게 두 개 준비를 했는데, 사실상 이제 제가 전반적으로 먹어봤을 때 이 세 제품 중에서는 저는 다크 로고 초콜릿이 가장 맛있습니다. 이 제품이 그나마 정말 깔끔하고 맛있어요. 금색이 다크고요. 그리고 밀크 초콜릿이 이제 은색입니다. 그리고 로스티드 아몬드, 이거는 좀 호불호 많이 갈릴 것 같아요. 달고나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한 번쯤 드셔보셔도 괜찮은데, 사실 누가 사주지 않으면 저는 안 사 먹겠습니다. 비싸니까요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제가 먹어봤고, 별점으로 따진다면은 이 제품은 3개 반, 그리고 이것도 2개 반, 요거는 3개 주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이제 한 번쯤은 보면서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내 돈 주고 먹기는 아깝고 누가 사주면은 먹긴 하겠는데 다 먹을 수는 없을 것 같은 그런 제품, 마치 계륵과 같은 제품이네요. 저는 잘 먹었고요. 다음번에도 이제 여러가지 초콜릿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맛있는 리뷰 한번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이제 앞으로도 업로드 시간을 좀 준수하도록 할게요. 오늘의 영상 녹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견식의 초코로그의 견식이었습니다. 다음번에도 맛있는 초콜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 안녕.